니힐리스타랑 길티를 비교해 봤거든요. 왜냐면은 저번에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 이거 니힐리스타랑 홍련이랑 DPS 좀 비교를 했었는데, 근데 댓글에 보니까 같은 이버스트에서 제일 강한 길티랑 좀 비교해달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길티랑 오늘 비교를 해보게 됐는데, 일단 저번에는 루피 20% 공증을 넣어서 비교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버스트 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그것도 빼고 계산을 했어요. 그 계산을 했을 때 니힐리스타가 다시 계산을 해봤는데 별로 달라진 건 없어요. 니힐리스타는 예, 평타 공격력이 10초 동안 총 220만이 나왔고, 버스트 데미지가 140만 해서 360만, 뭐 달라진 거 거의 없죠. No burst 때는 당연히 210만 그대로고, 길티 봤을 때 이게 제가 길티가 없어가지고 사격장에서 실험 못 해봤는데, 일단 2burst에 있는 공증 4% 이거 받는 걸로 해줬고, 1스킬에 있는 공격력 복제 총 44%죠. 총 44%를 이게 제가 제일 센 애가 4만짜리가 넘는 애가 있는데 그걸로 안 하고 똑같이 3.6만 기준으로 해줬어요. 공격력 배율 231%를 넣고 여기다가 자기 공증 44%를 넣어줬어요. 이 스킬에 있는 4%도 넣어줬고, full burst critical damage 포함 코어 데미지까지 계산을 해줬는데, 이게 사격장에서 아까 쳐보니까 샷건들이 코어를 거의 못 맞추더라고요. Overload 해가지고 명중률을 높이지 않는 한 코어가 거의 안 맞아가지고 얘를 내가 계산할 때 10분의 1로 해줬어요. 뭐 9발 쏘면은 한 발 맞는 식으로 해가지고 1이 아닌 10%로 해줬고, 계산해보니까 대략 6초에 9발 쏘는 것 같아가지고 뭐 8발로 계산해줬고, 리타까지 포함해줘서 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. 10초 동안의 길티는 300만, no burst는 340만, 이제 버스트 딜은 한 60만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방어력 20% 하락하는 건 안 넣었습니다. 그거는 몬스터마다 다르기 때문에. 요것만 봤을 때는 니힐리스타랑 길티랑 뭐 데미지가 거의 똑같죠. 물론 버스트 아닐 때는 길티가 더 강하긴 하지만, 근데 서로 역할군이 달라가지고 니힐리스타는 스나이퍼고 길티는 샷건이니까 저기 멀리 있는 보스라든지 좀 범용성 면에서는 니힐리스타가 그래도 더 낫지 않을까 싶네요. 길티는 완전 근접 전용이니까 여기서 근접에서 거리가 좀만 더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여기서 데미지가 기하급수적으로 팍팍팍팍 떨어지기 때문에, 뭐 결론을 말하자면은 둘 다 최적의 요건에서 싸웠을 때는 비슷하다? 투자를 하면 할수록 높아지는 거는 길티인 것 같아요. 얘 overload 장비에다가 명중률에다가 장탄수 붙여주고 하면은 딜이 엄청 오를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솔직히 니힐리스타 필그림 overload 먹잖아요.
그 필그림 장비를 니힐리스타한테는 안 주지. 예. 성장 가능 면에서는 길티가 낫지 않나. 예, 결론. 최적의 요건으로 따졌을 때 니힐이나 길티나 딜은 비슷하다. 하지만 서로 이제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길티는 샷건이고 니힐은 스나고 딜은 비슷하니까 근접에서는 길티 쓰고 멀어지면은 니힐 쓰면 된다.